네, 비행기가 갑자기 어, 일만 미터 가까이 뚝 떨어지는 상황. 와, 상상만 해도 정말 아찔한데요. 바로 지난 유월 삼십 일에 상하이에서 도쿄로 가던 스프링재팬 아이제이 공공사 편, 이게 보잉 칠삼칠 기종인데 여기서 실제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 살펴볼 자료들은 바로 이 사건의 어떤 전말, 그리고 당시 승객들이 겪었던 아주 생생한 경험담을 다룬 기사들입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고 또 그 순간 비행기 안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 여러분과 함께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까요?
사건은 유월 삼십 일 오후 한 다섯 시 오십 분쯤이었어요. 상하이 푸둥공항을 이륙하고 한 시간 정도 지났을 텐데요. 그때 비행기가 만 천 미터 상공을 날고 있었는데 어, 갑자기 기내 기압 조절 시스템에 이상이 생겼다는 경고가 떴다고 합니다. 그리고 정말 놀라운 게 그 직후에 불과 한 십 분 만에요. 비행기 고도가 삼천이백 미터까지 그냥 급강하를 한 거예요. 정말 순식간에 벌어진 일이죠.
네, 여기서 좀 주목할 부분이 있는데요. 그 기내 기압이 비정상적으로 낮아지면 높은 고도에서는 승객들이 저산소증에 빠질 위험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상황이 되면 조종사는 승객 안전을 위해서 의도적으로 그리고 아주 신속하게 고도를 낮춥니다. 보통 삼천 미터 아래로요.
아, 일부러 낮춘 거군요. 왜죠?
네, 그 고도에서는 산소 마스크가 없어도 바깥 공기로 숨을 쉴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이게 표준적인 비상대응 절차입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승객들은 정말 공포에 떨었겠지만 사실은 그게 안전을 위한 조치였다는 거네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더 큰 위험을 막기 위한 음, 계획된 대응이었던 셈입니다. 그래서 조종사는 바로 비상사태를 선언하고 목적지를 바꿨죠. 일본 오사카 간사이 공항으로요. 네. 그래서 결과적으로 비행기는 저녁 여덟 시 사십오 분쯤 오사카에 무사히 내렸고, 어우, 정말 다행히 탑승객 백구십일 명 전원 신체적으로는 이상이 없었다고 확인됐습니다. 그래도 그 과정 자체가 너무 아찔했겠어요.
맞습니다. 현재 스프링 재팬 쪽에서는 정확히 왜 이 기압 조절 시스템에 문제가 생겼는지 그 원인을 지금 조사하고 있습니다. 뭐 기체 결함인지 아니면 다른 요인이 있었는지 이건 좀 밝혀져야 할 부분이고요.
네, 하지만 뭐 안전하게 착륙했다는 것과는 별개로 당시 승객들이 겪었던 공포는 정말 상상하기가 좀 어려운데요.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영상이나 글 같은 걸 보면 당시 긴박했던 상황이 그대로 느껴지더라고요. 갑자기 천장에서 산소 마스크가 막 떨어지고.
네, 그 영상들 저도 봤습니다.
한 승객은 와이 울음소리랑 막 승무원들이 고개 숙여라 안전벨트 매라 외치는 소리가 뒤섞여서 완전 아수라장이었다고 했고요. 또 어떤 분은 귀가 터질 듯이 아프고 몸이 붕 뜨는 것 같았다. 약간 무중력 상태처럼 이렇게 말하기도 했어요. 구토한 승객도 있었다고 하고요. 와, 정말 끔찍한 경험이었을 겁니다.
네, 그러니까 데이터상으로는 이게 안전 절차인데 개인이 느끼는 공포는 또 다른 차원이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스프링재팬 측에서는 일단 승객들한테 원래 목적지인 도쿄행 교통비로 만 오천 원, 그리고 오사카 숙박비를 제공하면서 사태 수습에 나섰다곤 합니다.
아, 보상이 있었군요.
네, 참고로 이 스프링재팬이라는 항공사가 이천십이 년에 중국 춘추항공하고 일본항공 제이에이엘 있잖아요.
네네.
거기 합작해서 만든 저비용 항공사고요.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이제 일본항공이 최대 주주가 됐습니다.
그렇군요. 자, 그럼 정리를 좀 해보면요. 이게 비행 시스템의 어떤 기술적인 문제로 시작된 위기였는데 조종사가 표준 절차에 따라서 침착하게 대응을 잘해서 최악의 상황은 피할 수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비행기에 탔던 분들에게는 이게 평생 잊지 못할 어떤 트라우마로 남게 된 거고요. 음, 이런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점들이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아무리 이 항공 기술이 발전했다고 해도 완벽할 수는 없다는 점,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비상 상황에 대비한 아주 철저한 시스템과 절차가 중요하고, 또 무엇보다 그 절차를 정확하게 수행하는 조종사의 역할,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좀 느끼게 해주는 사건이죠. 동시에 이런 극한 상황에서 승객들이 겪는 실제적인 공포나 불안감 같은 그런 인간적인 측면도 우리가 결코 가볍게 봐서는 안 된다는 점을 좀 일깨워주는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이번 스프링 재팬 사례처럼 예측하기 어려운 항공 비상